자, 오늘은 어, 철권 태그 원 어, 넷플레이 온라인을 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일단은 어, Tiksabari 카페, 어, 제 카페에 그 관련 정보가 잘 소개되어 있으니까 Tiksabari 카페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여기로 오셔서 어, 정보를 확인하시고 따라가시면 됩니다. 제가 이거 가이드를 지금 실시간으로 한번 따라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네이버에서 Tiksabari 카페로 들어오셔서 어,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잠깐, 요거 방송 잘 되고 있나요? 자, 우선 필요한 거는 아르카디시아라는 어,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야 됩니다. 자, 여기 들어오셔서 요 세팅 가이드 이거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뭐 그냥 동영상으로 혹시 그 편하게 보실 분들을 위해서 동영상으로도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 건데, 그냥 오셔서 요거 글자 읽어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셔도 됩니다. 요거 어렵지 않습니다. 자, 우선 아르카디시아를 다운받습니다. 여기 제가 링크까지 다 걸어놨어요. 그냥 클릭하면 바로 해당 홈페이지로 연결이 됩니다. 자, 여기 홈마루 여기로 가셔가지고 여기 윈도우즈 버전 요거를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됩니다. 네, 받아지죠. 이렇게. 이제 용량도 뭐 작기 때문에 금방 받아집니다. 받았으면 폴더 열기 하시고 어, 요거 압축을 풀어줍니다. 압축 해제는 이제 가급적이면 반디집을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다른 뭐 알집 뭐 이런 거는 어, 별로 좋지 않습니다. 반디집으로 풀기.
자, 풀어주시고, 요거는 뒤에는 지금 영 점 영삼이 버전이라는 거예요. 요거는 뭐 버전명은 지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렇게 날리시고, 요거는 이제 보통 가급적이면 저기 설명을 해놨거든요. 아, 요거 중요할 게, 중요한 게 요겁니다. 이제 한글 경로가 있거나 뭐 다운로드 폴더, 문서 폴더, 바탕화면 등에다가 세팅하시면은 이게 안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요거를 다른 드라이브, 다른 드라이브에, 저는 이제 여기 이 드라이브의 Games 폴더에다가 이렇게 옮겨줄 거예요. 잘라내서 이렇게 옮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필요한 거, 아르카디시아 ROMs라는 걸 다운받아야 돼요. 요것도 그냥 링크 바로 해놨으니까 클릭하셔서 다운만 받으시면 돼요. 이렇게. 자, 다시 한번 여기 폴더로 들어가서 요거 반디집으로 압축 해제. 자, 압축 해제했죠? 자, 뒤에 설명을 볼게요. <clears throat> 방금 그 아르, 아르카디시아 ROMs 압축 해제한 걸 여기 경로로 들어가셔서 어, 압축을 이제 해제한 거를 넣어 주셔야 됩니다. 자, 아르카디시아 폴더에 있는 에뮬레이터 폴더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아르카디시아에 들어가서 에뮬레이터 폴더 여기, 여기에다가 아까 그 압축을 해제했던 거 있죠, 이거 요거 두 개를 이쪽으로 복사해 줍니다. 이렇게. 자, 끝났어요. 이렇게 되면은 끝난 겁니다. 자, 이제 실행만 하면 되는 건데, 자, 요거는 창 내려놓고, 아, 요거 끄고, 아까 아르카디시아 여기죠. 여기서 런처, 어, 요거를 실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전 버전까지는 이제 모니터 주사율을 이제 육십 헤르츠로 했어야, 했어야지 이제 원활한 플레이가 됐는데, 지금은 패치가 돼서 이제 무관하, 무관하기 때문에 그냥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더블 클릭해서 실행해 줍니다. 자, 그럼 요렇게 보호 화면이 나올 텐데, 윈도우 십 이상부터는 요런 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추가 정보 눌러주시고 실행을 눌러줍니다. 자, 요 밑에 보면은 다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아, 그 사이에 또 이렇게 삼십삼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됐네요. 자, 이렇게 로딩 화면이 나오고, 자, 요렇게 이제 프로그램이 실행이 됩니다. 자, 설명을 좀 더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도 이제 한글로 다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펼쳐놓고 그냥 천천히 따라 하시면 돼요. 여기 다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닉네임, 요 대소문자 가립니다. 저는 Tiksabari니까 T I K S A B A R I로 로그인 할 거고, 요거는 이제 특수문자랑 공백 같은 경우는 여기에 입력을 할 수가 없어요. 한글도 당연히 안 됩니다. 영어로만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로그인을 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 중에서 이제 철권 태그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레트로, 레트로 부다라는 여기서 이제 할 수가 있고, 철권 태그 테켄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철권, 지금은 철권 쓰리랑 철권 태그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요거 테스트 게임을 하기 위해서는 요걸 한번 눌러줍니다. 이렇게 모니터 모양. 그럼 자동으로 게임이 다운받아지면서 실행이 될 거예요. 근데 용량이 작기 때문에 뭐 금방 받습니다. 이게 요 도스창을 끄시면 안 됩니다. 요걸 그대로 놔두셔야지, 유지하셔야지 게임이랑 요런 관련 파일들이 다운받아집니다.
Good morning.
자, 굿모닝 나왔죠. 자, 여기서 바로 실행하면 되는데 이제 키를 세팅을 해야죠. 일단 요걸 전체 화면으로 하고, 자, 에프 사를 누르면 이제 키가 세팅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본인의 입맛에 맞게 클릭하시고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 키를 이런 식으로. 자, 다시 에프 사를 눌러서 끕니다. 저는 이제 마샬 로우, 아, 포레스트 로우군요.
Forest Law.
이제 폴 피닉스. 자, 아이고 잠깐만. 아이씨, 중요한 순간에 패드가 배터리가 다 돼버렸네. 잠깐만요. 끄고 다시 할게요. 지금 패드가 인식이 안 됩니다. 잠깐만요. 오케이, 됐어. 다시. <clears throat> 아이고, 철권 쓰리를 받고 있구나. 아, 철권 쓰리도 괜찮죠 뭐. 자, 철권, 철권 쓰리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Good morning.
한 판 하고 철권 태그를 할게요. 아, 아니다. 그냥 철권 태그를 할게요. 그냥. <laughs> 철권 태그.
Good morning.
자, 전체 화면으로 키워주고, 돈 넣고, 자, 이렇게 마-, 포레스트로우, 폴피닉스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게임 실력은 허접해서 대충 한 몇 판만 하고 끌게요. 어이씨, 어이구, 아, 죽겠는데. 잠깐만 바꿔줘. 캐릭터 바꾸기, 바꾸기. 오케이. 야야야야. 어, 아, 야야야야야, 이거 컴퓨터 왜 이렇게 잘하냐? 죽겠는데 이거. 아, 죽겠는데. 아이고 이런. 아, 제가 게임을 할 줄 모릅니다. 자, 이거 콤보 한번 써보고 싶은데 잘 안 되네 이거. 아이고, 야, 이거 맞으면 안 돼. 아하, 이런. 다시. 이게 태그를 해줘야 되거든요. 이거 딱. 아씨. 그렇지. 됐어. 영차. 됐어, 됐어. 썼어. 한 번 더. 그렇지. 어, 좋았어. 이게 제일 좋더라고, 저는. 아이고, 씨, 잠깐만. 오와. 슈퍼맨, 안 돼. 야, 씨. 어, 뭐 이상한 걸 쓰니. 자, 한 번만 더. 아이! 안 맞냐, 이게 또. 하, 참. 어이구야. 맞아라. 야, 어, 태그를 하네, 저거, 저, 저 와중에. 붕권이, 붕권! 그렇지. 슬라이딩. 오와! 그렇지. 이렇게 마무리. 자, 이렇게 해서 철권 태그 일단 세팅을 했고, 자, 방을 만들려면 여기서 create session 요걸로 하신 다음에 delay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 보통 요거는 제가 여기 설명을 해놨는데, 어, <clears throat> 자, 여기 우리나라 사람끼리 할 때는 거의 이제 일 정도로 하시면 되고, 뭐 일본이나 중국 분들이랑 하실 때는 이, 삼을 주면 됩니다. 여기 이 값을. 그리고 미국은 한 오 정도, 유럽이나 남미, 중동 분들하고는 좀 아직까지는 게임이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나중에 뭐 더 나아질 거라 믿는데 아직까지 현재 상태로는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delay 값. 그래서 delay를 일로 주고 일단 하면은 이제 여기 왼쪽에 웨이팅 리스트 여기에 추가가 됩니다. 요거 갱신하는 버튼도 있어요. 요거 누르시면은 이제 방금 제가 만든 방이 여기 업데이트가 됐죠. 근데 다른 사람이 이제 여기 들어와서 이제 대전을 신청하면 이제 바로 매칭이 이루어집니다. 지금은 근데 같이 테스트를 할 사람이 없기 때문에 네, 여기까지 하는 방법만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내가 다른 방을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리스트에서 여기 설명이 다 돼 있습니다. 여기 조이패드 모양 요 아이콘을 클릭을 해서 들어가셔서 참가를 하시면 됩니다. 요거 참고 같은 참고로 이게 플스 쓰리 아니 플스 투 아니 플스 원 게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관전도 돼요. 요거 spectator 들어가서 이렇게 어, 관전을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인도 분들 게임 하시는 거라서 아마 아 이제 게임이 이제 꺼졌네요. 아, 내가 안 받았구나. 참. 아, 잠시만요. 여기 플스 원 게임도 받아야 되겠네요. 잠시만요. 플스 원은 또 여기 들어가시면 됩니다. 지금 저거 하시는 게 아케이드판 플스 어, 철권 쓰리를 하시는 게 아니고 플스 원판 철권 쓰리를 하시는 거라서 제가 철, 플스 원 게임 롬을 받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또 Tiksabari 카페로 들어오셔서 여기 공지에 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원 게임 세팅 가이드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요거 ROMs 요걸 다운받았습니다. 요거를 예. 용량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금방 받아집니다. 요것도 내가 어디다 놓는지 다 설명이 돼 있어요. 우선 요거를 복사를 하시고 컨트롤 C 하고, 자, 에뮬레이터 덕스테이션 Tools 폴더로 들어갑니다. 에뮬레이터 덕스테이션 Tools. 자, 여기다가 넣어주면 돼요. 아까 그거 받았던 거 요거 ROMs JSON 요거를 여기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아까 플스 원판 이제 철권이었죠. 철권. 철권 쓰리, 원, 투, 쓰리 다 있네요. 요거 일단 요거를 클릭을 해서 롬을 받아줍니다. 같은 롬이 있어야지 뭐 대전도 되고 관전도 돼요. 이렇게 해서 한번 롬을 받아주고, 용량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금방 받아집니다. 이게 조금만 기다리시면 돼요. 자, 요 롬 받는 건 최초 한 번만 하시면 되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게임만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만 조금 기다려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그 덕스테이션 프로그램이 실행이 됩니다. 자, 일단 롬을 받았으니까 자, 관전을 한번 가보죠. 어, 그 사이에 또 방이 늘었네요. 그나마 좀 가까운 게 인도죠. 여기를 한번 관전을 한번 해보고 싶은, 아, 지금, 예. 관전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인도 분이랑 게임을 하기에는 렉이 좀 많이 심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는 거 관전하고 싶은데 지금 혼자 있네. 관전을 해보고 싶은데 누구 플레이하는 사람 없나? 니들 둘이 붙으면 되겠구만. 일단 렉이 좀 많이 발생할 걸로 예상이 되긴 하지만 지금 없으니까 제가 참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어, 아, 들어갔네요. 누가. 그럼 제가 관전을 할게요. 이렇게. 지금 여기 쇼 일이삼이란 분이 호스트를 잡으셨고, 인도 분이고, 호차인가? 뭐 하여튼 요 분이 이제 게스트로 들어오셨네. 이분은 어딨니? 어디 분이니? 뭐 리스트에 또 없어. 자, 둘이 이제 영혼의 한타를 하는 걸 구경하겠습니다. 역시 예상대로 약간 렉이 좀 있네요. 한 두 판만 구경하고 나가겠습니다.
이건 플스 원으로 실행하는 철권 쓰리입니다.
Round one. Fight.
아, 역시 렉이 좀 심하네요. 이제 우리나라 분들끼리 하면은 거의 렉이 없습니다. 요거 거의 오락실이랑 흡사합니다. 참고로 인도 같은 경우는 플스, 아, 이게 철권 쓰리가 굉장히 이제 국민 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 철권 태그 원하고 얘들도 둘이 서로 막 렉이 있어가지고
Round two. Fight.
그런 것 같은데. 아, 아까 그 호차라는 분은 여기 뭐, 뭐 파키스탄이구나. 예. 인도랑 파키스탄 대결입니다 지금. 근데 제가 해본 결과 인도 애들이 더 잘해요.
Round three. Fight.
이건 뭐 보는 게 크게 의미가 없겠습니다. 일단 나갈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철권 쓰리 받았으니까 한번 테스트 플레이 해볼게요. 저도 <clears throat> 잘은 못하지만. 자, 우선 여기서 세팅을 컨트롤로 세팅을 하고, 저는 엑스박스 패드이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세팅이 됩니다. 이렇게. 자, 아케이드 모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은 못하는데 통신 캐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헤이하치로. 아, 요거 전체 화면으로.
Round one. Fight.
어, 아, 왜 안 나냐? 뇌신권이, 뇌신권이 안 나가냐 왜 이렇게. 아야야야야. 몇 달 때리냐?
Round two. Fight.
아, 역시 나는 풍신하고 안 맞는 것 같아.
Round three. Fight. You.
한 판만 더 해봐야지.
Round one. Fight.
어이, 얘 십 단 콤보 진짜 나와.
Round two. Fight.
어허.
좋다.
You win. Round three. Fight.
이게 잘 안 되네. 원래 안 맞나? 아, 그렇지. 맞아야지, 이렇게. 아, 왜 이렇게 나락슬기가 안 돼?
You win.
자, 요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뭐 다 설명된 것 같아요. 뭐 다른 게임도 마찬가지예요. 뭐 하고 싶은 거 있으면 예를 들어서 뭐 스트리트 파이터 하고 싶다. 그럼 이거 검색하시면 스트리트 파이터 쭉 나옵니다. 자, 자 일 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탄 스파 원. 자, 이렇게 자동으로, 자, 자동으로 이렇게 롬이 받아져요. 이런 식으로. 자, 돈 넣고. <clears throat> 자, 한 두 판 정도만 해보겠습니다. 자팬. 바로 겐. 자, 일로와, 이 새끼야. 저리 꺼져. 장풍 세 방에 케이오. 일로와. 저리 가, 이 새끼야. 오류겐. 그렇지. 아, 깔끔하구만. 야, 게임 플레이 시간보다 이게 점수 계산 시간이 더 기네요. <laughs>
But don't forget there are many gods I see all over the world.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자, 어렵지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이 플라이퀘스트 게임들은 자동으로 롬을 받는 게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는데 아마 이것도 조만간에 업데이트 될 것 같아요. 요거 뭐 정 필요하시면은 요거 롬 이름 잘 보시고 다운을 저기 인터넷 같은 데서 다운 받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파이트케이드 거기서 쓰는 거 그냥 돌려막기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똑같은 거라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철권 태그 온라인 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롬을, 롬을 가지고 있는 것들은 이제 우선순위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네.
기존에 있던 이제 그 파이트캐드 같은 경우는 마메로 실행되는 게임들은 넷플이 안 됐어요. 근데 요 아르카디시아 같은 경우는 마메를 사용하는 게임들도 이런 식으로 넷플레이를 이 플랫폼에서 바로 실시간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 그것도 이제 rollback netcode로 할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아직까지 파이트케이드 같은 경우는 파이널번 네오 코어만 사용하는 게임들만 이제 rollback netcode로 어, 넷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어, 철권 태그 마메로 넷플레이 하는 방법, 음, 마메가 아니죠, 저기 그 아르카디아, 아르카디시아로 넷플레이를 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제 유튜브 댓글이나 뭐 제 에스엔에스 같은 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 세팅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 자, 여기 제 Tiksabari 카페 그리고 유튜브 Tiksabari 채널도 많이 이제 부탁드릴게요. 구독. 여기 보시면 제가 영상도 많이 올려놨어요. 철권 영상도 여기. <clears throat> 자, 여기 Tiksabari 채널 여기로 오셔서 많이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 가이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끝.